경동칼집입니다. 경동시장 서울약령시 4번 건너편 광성상가 4번 입구로 들어오시면 있습니다. 무딘 칼을 거친 숫돌에 가는 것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만 씨하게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. 고온 숫돌은 가격이 비싸고 수동으로 갈기에는 많은 시간과 노동력이 필요합니다. 경동칼집에서 특허받은 고온 숫돌로 칼 가는 이 기계는 3000방 고온 숫돌로 1초에 30번 이상 전 후진을 반복하며 칼날을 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빠르고 쉽게 칼을 씨하게 할 수 있는 이 기계는 세계에서 최고로 칼을 잘 갈 수 있고 오래 쓸 수 있게 해줍니다. 직접 오시기 어려우시면 02-959-2688번으로 확인 전화 후 택배로 보내주세요. 칼과 가위는 경동칼집으로.